네, 2경기 시작합니다. 네, 가로예요, 가로. 가로. 네, 가로입니다. 방금 네, 투팩 맞춤 빌드 했죠. 네, 여기서 원겟 드라 앞마당 가져가는 거 확인하자마자 바로 네, 지금 했습니다. 아마 zealot을 뽑았으면 정찰을 허용을 안 해가지고 좀 어떤 건지 몰랐을 텐데 지금 zealot 안 뽑고 바로 dragoon 좀 했다가 정찰 계속 허용하면서 맞춤 빌드 당한 것 같아요. 네. 굉장히 네, 유리했습니다. 네. 관전자가 채팅하는 거는 안 보여요. 네. <laughs> 네, 관전자 채팅은 안 보이지만, 네. 네, 충분히 한마디 하겠습니다. 자리가 가까워서, 자리가 가까워서 그런 것도 맞고요. 자리가 가까운 거 플러스 SCV가 정찰에 끝까지 살아남은 거, 그리고 네, two nexus 보고 이제 바로 팩토리 두 개 지어서 건담 러시한 것 자체가 굉장히 지금 박수를 받을 만한 부분입니다. 지금 바로, 이거 바로 그 땡렉인데요. 지금 땡렉입니다. 땡렉. 바로 땡렉입니다. 준비해왔어요. 네. 지금. 이거 좀 빡세 보이는데. 정찰 한 번에 오면은 좀 힘듭니다. 이것도. 정찰 한 번에 오면 여기 치즈러시 올 수 있어요. 치즈러시. 네, 한 방에 오죠. 한 방에 옵니다. 지금 뛰어났어요. 또, 네, 정찰 이거 한 번에 오면 이거 좀 정말 힘들어집니다. 땡렉입니다. 지금. 바로 봤어요. 네, 굉장히 지금 뼈 아플 거예요, 지금. 네. 넥서스 봤죠, 지금? 네, 지금 이거 늦는 거 알아요. 네, 지금 바로 그래서, 네, 지금 못 오게 two gate 바로 지어버리죠. 정찰 처음 온 거 보고 바로 two gate 지어버렸습니다. 네, two gate 깠습니다. 여기서 어떻게 할지 따라갈지, 팩 올렸네요. 네, 팩 올렸습니다. 또 지금 SCV 쉬는 거 보니까 지금 또 바로 네, two fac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, 지금. 근데 지금 한 마리 팩 올립니다, 한 마리. 그러면 좀 지금 투팩이에요. 또 투팩이에요. 투팩입니다. 투팩. 제 생각에는 투팩이에요. 지금 자원이 200 되면 딱 200이 되면 아닌가요? 근데 이것도 두 개라서 zealot 두 마리가 빡세거든요. zealot 두 마리를 어떻게든 타이밍 늦춘 다음에, 예, 두 마리로 타이밍 늦추고 그 다음에 좀 간다는 생각인 것 같아요. 일단 치즈러쉬는, 치즈러쉬 가네요. 결국 치즈러쉬 갑니다. 예, zealot. Zealot, 근데 zealot 두 마리예요. zealot 나옵니다. 네. 치즈러쉬에 vulture 나옵니다. 네, 지금 빨리 알아야 돼요. 또 지금 화났어요. 예, 지금 땡렉 하는 거 보고 화났어요. 이걸로 막을 수 있을지 컨싸움이에요. 컨싸움. 이걸로. 네, 여기서 프로토스가 벙커 지어지고, 그리고 요 probe 살려서 위로 올라가서 dragoon으로 막는다고 해도 좀 유리한 상황이에요. 지금. 네, 치즈러쉬는 일단 막으면 유리합니다. 지금 안 들어가죠. 빨리 들어가야 돼요. vulture랑 같이 들어가요. 지금. dragoon 나와야죠. 사업할 시간 없어요. 빨리 dragoon 나와야 돼요. dragoon 나와서 와야 됩니다. 옵니다. 옵니다. Zealot 옆으로 빼서 있었으면 어땠을까 싶은데, 잘 썼어요. 잘 썼어요. 여기가 지금 marine 줄여줘야 돼요. Marine. SCV를 잡는 게 아니고 marine 줄여줘야 돼요. Marine. Marine 줄여줘야 됩니다. Marine 줄여주면 막을 수 있어요. Marine 줄여주면 막힙니다. 막혔어요. 이러면 정말 유리합니다. 네, 이러면 테란, 네. SCV는 어차피 nexus가 두 개여가지고 금방금방 뽑히기 때문에 SCV, probe요. Probe는 이제 두 개이기 때문에 많이 잡혀도 되고요. 어차피 금방금방 뽑혀요. 다만 근데 이거 막았다는 게 더 중요합니다. 지금 이제 벙커 빨리 지어야죠. 벙커 짓고 지금, 네, 지금 좀 타이밍 바로 가죠. 바로 가죠. 벙커 타이밍 지금 노리고 있는데 이것도 지금 테란은 marine부터 잡아요. Marine 뒤에 있다가 벙커 완성되면 들어갔어야 됩니다. 참 아쉽네요. 네, 가죠. 이거 아마 여기서 끝날 수도 있어요, 지금. 네, 지금 dragoon 뒤에 있습니다. 탱크 나와도 탱크 dragoon 3마리면 점사 가능합니다. 지금 9마리. 네. 계속 가죠. 탱크 나와도 이거 탱크 찍을 것 같아요. 지금 사업은 아직 안 됐지만, 네. 네, 사업 안 찍어야 돼요. 지금. 계속 옵니다. 이거 자체로 프로토스는 엄청 이깁니다. 저희 지금, 네, probe 뽑고 있고, 네, 이거 탱크 죽으면, 네, 끝납니다. 네, 있습니다.